일본 사이타마현의 한 교차로에서 발생한 대형 싱크홀에 트럭이 추락한 지 나흘째에 접어들었지만 구조 작업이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지난 28일 오전 9시 50분쯤 사이타마현 교차로에서 도로가 갑자기 꺼지면서 지름 약 5m, 깊이 10m의 싱크홀이 발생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도로를 지나던 트럭 한 대가 추락했고 운전석에는 74세 남성이 타고 있었는데요. 사고 직후 운전자는 구조대와 의사소통이 가능했지만 같은 날 오후부터 연락이 두절된 상태인 걸로 전해졌습니다. 사고 발생 다음 날인 사고 현장 인근에서 또 다른 싱크홀이 발생했고 두 개의 구덩이가 합쳐지며 싱크홀의 지름은 약 40m, 깊이는 15m까지 확장된 걸로 추정됩니다. 싱크홀 내부는 하수도관과 가스관이 지나가는 구간이라 무리한 구조 작업이 추가 붕괴를 초래할 가능성이 있어 구조 작업이 난항을 겪고 있는데요. 사이타마현 당국은 오수가 하수도관을 부식시키면서 싱크홀이 발생한 걸로 보인다며 인근 12개 지자체 주민 약 120만 명에게 하수도 사용 자제와 반경 200m 내의 주민들에게 대피령을 내렸습니다. 소방당국은 현재 싱크홀 내부에 중장비를 투입하기 위한 경사로 조성 작업을 진행 중이며 이 작업이 완료되면 구조대원들을 투입해 실종된 트럭 운전자를 찾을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